다음으로 재학생들이 이제
자, 마지막 한 바퀴. 자, 싸우지 말고 싸우지 말고. 이정수, 어, 이정수, 이정수, 이관왕, 이관왕, 금메달, 금메달, 금메달. 이정수입니다. 이정수.
조금만 더 크게 해주세요. 여자친구 있죠?
잘생겼고 너무 잘했어요. 화이팅! 오빠 화이팅!
어, 우선 경기를 너무 잘해요. 그냥 반할 만큼 잘하고요.
아, 지금 한, 아, 오늘만 해도 막 아침부터 방송 어디 나갔다가 계속 해가지고 똑같은 질문을 하시는데 또 똑같은 답변을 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가지고 아우, 지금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. 성일 여자친구 있어요.
어,
여자친구
네, 생겼으면 좋겠는데.
그러니까 아까 가, 아, 그 말을 놓쳤는데 그렇게 말하고 원래 단국대 박보영 씨가 있잖아요. 그래서 얘가 박보영이 엄청 팬이에요, 성일이가. 그래서 그걸 말해줬어야 되는데 어떻게 탁 넘어가가지고 네, 오해를 살까.
네, 아직, 아직까지는 없는데 하고 싶, 네?
소개팅 꼭 해, 해달라고 다 해달라고.
들어오면 당연히 해야죠.
<laughs>
네? 과, 어머,
연극영화과의 박보영 무조건 그걸 밀고 나가야 된다.
음, 어, 연극 영화과나, 네, 무, 무용, 네,
어, 그래. 혹시 박보영 씨 얘기하지 뭐.
박보영, 박보영, 네, 박, 네, 처음으로 연예인 팬카페에 가입했어요.
<laughs>
네, 네,
한 번도 이런 적이 없어요, 저는. 뭐 거울에 대고 이런 적은 한두 번 있었는데요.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막 이런 건 안 해보고 누가 막 찍어주고 평소에 뭐 다른 형들, 호석이 형 같은 경우는 일단 카메라가 있기 때문에 뭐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하고 은기도 카메라도 있고 사진 찍는 것도 좋아하고 저는 카메라가 <laughs> 없어요. 그냥 그래서 뭐 취미는 뭐 남들하고 똑같이 뭐 컴퓨터하고 뭐 게임하고 티비 보고 영화 보고 노래방 가고 뭐 이런 다 똑같아요. 취미는.
네, 노래 듣는 거 좋아하고, 네, 컴퓨터 게임하는 거 좋아해요.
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일단 에?
아, 하는데 부- 잘 부르, 가수처럼 막 잘 부르진 않아요.
혹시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십팔 번 곡이나 아니면
제가 남들처럼 이렇게 십팔 번 곡이 이렇게 정해진 게 아니라 저는 항상 바뀌어요. 신곡 나오면 계속 듣다 보면 아 이게 좋다 하면 또 질리면 이제 다른 신곡이 나오면 아 이게 좋다 계속.
네? 어, 저 김연아 선수랑 친한지 궁금해요.
뭐 스피드 스케이팅 형들, 누나들, 뭐 동생들하고는 원래 다 친했고요. 또 어디냐, 어디 스키에 어디 단국대 선배가 있거든요. 그 형하고도 아는 사이고 다 친하게 지내고 있어요. 피겨에서는 뭐 김연아 선수랑 강민정 선수가 갔잖아요.
예.
원래는 이렇게 친하지가 않았는데 밴쿠버 가서도 많이 친해진 것 같아요.
스피드 종목의 형들이나 뭐 누나들이랑 좀, 그리고 피겨, 피겨 종목에 네, 좀 친해진 것 같아요.
자기가 잘생겼다고 생각하는지 물어봐 주세요.
별명이 여러 가지가 있던 것 같은데 제가 아는 거는 무슨 깨방정수랑 뭐, 뭐 귀요미라는 별명이 있더라고요.
가장 마음에 드는.
저는 팬들이 지어주신 거니까 다 마음에 들어요. 운동선수가 제일 중요한 시합이 올림픽이라는 시합이 일단 금방 마쳤는데, 일단 그 여태껏 운동생활 하면서 꿈이라는 무대를 밟으면서 좋은 결과를 얻었잖아요. 일단 저는 여기서 별로 끝내고 싶을 마음은 없고요. 앞으로도 이제 국민들한테 이렇게 좋은 선수로 계속 남, 남아주고 싶어요. 시합이 이제 또 일주일 뒤에 세계선수권도 있고 팀 선수권도 있고 대표 선발전도 있고, 그러니까 이제 오늘까지만 이제 쉬고요. 오늘 저녁에 또 선수촌 들어가면 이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가가지고 운동선수로서 열심히 노력해서 이제 남은 시합 좋은 결과 보여드리고 싶어요.
전 사월 달에 있는 대표 선발전에 뽑혀서요. 꾸준히 대표 생활을 하다가 사 년 뒤에 올림픽에서 꼭 개인 종목 금메달 따고 싶어요.
아, 메달이요? 아, 연하가 작죠.